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 그랜져IG 차량입니다. 2018년형 차량으로 현재 12,000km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그레이 색상의 3.0 GDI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모델입니다. 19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브라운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메모리 시트와 후측방 경보장치가 적용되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 시동 걸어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2,922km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around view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 하이패스 ECM 룸미러, 블루링크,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되었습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뒷좌석 선 블라인드와 열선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뒷좌석 오디오 컨트롤러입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전동 트렁크가 적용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